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내가 돌아왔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나는 군단이다. 난 말해봐라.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얼른 처치하자. 시간이 별로 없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어서 말해.
변이 완료. 아주 성공적이야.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쓰러졌군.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우리의 자원이다. 답이 필요해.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을 보여줘.
여기까지 왔군.
변이 완료.
뭐지? 어서 말해. 말해봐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나는 군단이다. 대담하게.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광물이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단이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답이 필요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뭐지? 뭐지? 빨리 말해.
주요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진화 완료. 너무 구식이잖아. 어쩔, 그건 안 돼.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답이 필요해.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야.
고수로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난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말해봐라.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난 후회한다.
적이
사용하겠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완료. 광물이 부족해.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를 올라가는 이 멍청이.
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주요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어서 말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착하게. 광물이 동맹 기지가 위험해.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우리 기지가 교전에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뭐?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적이 기절했다. 지금이다.
광물이 모자라. 적과 교전 중. APM을 올릴 시간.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화오라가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니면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뭐지? 빨리 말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저들의 열차 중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진화 완료되었습니다. 진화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진화 완료.
동맹 기지가 위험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진화 파괴되었습니다.
잘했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왕이 듣고 있노라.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APM을 해야 돼.
뭐지?
진화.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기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어서 하고 싶은 말 뭐지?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 널려 있는데 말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말해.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진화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저그가 지금 공격받고 있어. APM을 올리고
진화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진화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제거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진화 완료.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대답 어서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화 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진화 완료.
하고 싶은 말이라도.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뭐지? 적을 기절시켰다. 뭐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뭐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어딜 달아나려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진화 완료.
적과 교전 중. ATM을 늘릴 시간.
적이 공격한다. 준비해라. 여왕이 듣고 있다.
동맹이 기지를 공격받고 있어.
보너스 목표 완료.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진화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완료되었습니다.
있잖아.
이제 구속의 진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
하고 싶은 말이라.
적과 교전 중.
자기
동맹이 교전을 벌이고 있어. ATM을 늘릴 시간. 있잖아. 동맹이 공격 중이야. 엄청나다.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여왕이 듣고 있는 어서 말해. 내 손에 어서 설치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또 계약을 완수했군요. 감사합니다. 마음 같아선 제 몫까지 다 드리고 싶지만 그냥 제 마음만 받아주십시오.